올해 여름 휴가는 친한 형님의 펜션을 빌려 제주도로 다녀왔다. 형님이 제주도에서 일하고 계셔서 그의 여자친구, 동료, 지인, 그리고 그 지인의 친구들까지 명도 넘는 사람들이 이박 삼일 동안 어울려 시간을 보냈다. 낮에는 맛집을 찾아다니고 저녁에는 불멍을 하며 짧은 시간 동안 서로 친해지고 속 이야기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사람은 이십 대에서 유일했던 스물아홉 살의 여자였다. 그녀는 원래 공무원이었지만 일이 맞지 않아 그만두고 여행을 준비 중이라고 했다. 내년에 서른이 되니 더 늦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을 하겠다는 그녀의 당찬 모습이 인상 깊었다. 그런데 대화 중 자연스럽게 더치페이 이야기가 나왔다. 그녀는 친구를 만나든 남자를 만나든 더치페이를 하는 것이 편하다고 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주변 이십 대 친구들에게 하면 생태계를 흐린다는 비난을 듣는다고 했다. 순간 충격이 컸다. 생태계를 흐린다니 무슨 의미일까? 그녀의 설명에 따르면 더치페이를 하는 행위 자체가 남자들이 여자를 위해 돈을 쓰는 기존의 흐름을 깨트리는 것으로 간주된다고 했다. 친구들은 왜 내가 더치페이를 해서 남자들이 여자에게 돈을 쓰지 않는 걸 당연시하게 만드냐며 비난한다고 한다. 나는 요즘 이십 대 여성들 사이에 이런 사고방식이 일반적인 것인지 궁금해졌다. 사실 이런 이야기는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었다. 삼성전자에 다니는 남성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린 글이었다. 그는 여섯 살 연하의 여자를 만나며 데이트 비용을 계속 부담하다가 더치페이를 제안했는데 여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어린 여자 만나려면 오빠가 다 내는 게 당연하지 않아요? 우리 아빠도 엄마 데이트할 때 돈을 한 푼도 안 쓰게 했대요. 이 말을 들은 남성은 정이 뚝 떨어졌다고 했다. 이런 사고방식은 여초 커뮤니티에서도 자주 이야기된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는 남자를 만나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며 남자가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는 논리를 펼친다. 실제로 초반에는 남자가 더 많이 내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남자가 비용이 부담된다. 이제 같이 내자고 말하면 거기서 관계를 정리하고 떠나는 여자들도 적지 않다. 이는 남자를 진지한 평생의 반려자로 심사숙고해 선택하기보다는 여러 남자를 만나며 자신에게 이득을 취하겠다는 심리가 기저에 깔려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마인드는 남자들에게 본능적으로 느껴진다. 그래서 이런 여자를 만난 남자들은 그 여자가 과거에 많은 남자를 만나고 다녔을 것이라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게 된다. 이런 여성들 중에는 스스로를 세뇌시키는 경우도 있다. 나는 여자인데 왜 돈을 내야 해? 라는 사고방식으로 자기 자신을 설득하고 남자들에게 의존하는 관계를 지속한다. 연애 초기부터 남자가 모든 비용을 부담하는 것을 당연시하도록 관계를 세팅하면 이후에도 그 흐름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남자가 비용을 부담하지 않으면 단순히 헤어지고 다른 남자를 찾아 나서면 된다. 이런 방식으로 이득을 취하는 여자들은 자신의 경제적 손실 없이 다음 관계로 넘어가길 반복한다. 문제는 이러한 마인드가 결혼까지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이다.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하는 남자는 여자와의 관계에서 경제적 균형과 상호 존중을 중요하게 여긴다. 하지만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여성들은 결혼을 생각하는 시점에서도 비용 부담을 피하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원하는 여성이 경제적 균형을 맞추는 척 태세를 전환한다 해도 그 의도를 간파한 남자들에게 신뢰를 얻기 어렵다. 결론적으로 연애 초기를 넘어서도 남자의 지출을 함께 고려하지 않는 여자는 미래를 함께 보지 않는 여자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여성들은 진정한 관계를 쌓기보다는 그 순간의 경제적 이익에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다. 이런 행동은 남자들에게 직관적으로 감지되고 관계의 깊이는 얕아질 수밖에 없다. 사랑은 상대를 존중하고 함께 책임을 나누며 성장하는 과정이다. 돈을 당연히 남자가 내야 한다고 생각하는 여자라면 남자는 과감히 이별을 고해야 한다. 그런 결단이야말로 자신의 시간과 마음을 지키는 길이다.